녹음러 30문답 3, 2, 1, go!
녹음러 30문답. <laughs>
이름, 성별, 몇 살이야?
라뮹. 여자. 삼겹살? <laughs> 어, 귀여운 목소리.
어떤 성격? 좋아하는 목소리. 자기 목소리 좋아해?
아니요?
그럼 내 목소리는?
너무 좋아요.
대답해줘서 고맙습니다.
넵.
좋아하는 노래, 좋아하는 아티스트, 녹음 경력은?
전전전세. 아이유. 오늘이 처음?
여기 좋아하는 사람 있어?
네.
어떤 사람일까?
<laughs>
자세한 설명 부탁해!
안 알려줌.
직업, 혈액형, 키, 생일, 좋아하는 건?
학생. A형. 152? 4월 29일. 치킨.
싫어하는 건?
벌레.
취미, 무슨 색 좋아해?
그림. 핑크색.
이상형은?
귀여운 남자.
카페 재밌어?
네.
어떤 점이?
그냥 재밌어요.
가장 부르고 싶은 노래!
어, 아니요?
듀엣 있어? 듀엣 하고 싶어?
네.
그럼 자기를 막 어필해주세요!
안녕하세요. 저는 라뮹이라 하고요. 딱히 소개해줄 건 없는데, 저는, 그냥, 사람이에요. 네, <laughs> 바보예요. <laughs>
마지막으로 재미있으셨나요?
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나중에 꼭 들려주세요.
네. 와.